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 늙은 호박으로 어, 뭐 다양하게 음식 많이 해 드시죠? 어, 호박죽도 끓여 먹고, 그리고 어, 호박 조청도 만들기도 하고, 뭐 호박물을 내려서 드시기도 하고, 이 늙은 호박 있잖아요. 특히 맷돌호박 같은 이런 호박은 정말 다양하게 이렇게 활용이 가능하답니다. 그래서 저도 작년에 농사지은 호박으로 여러 가지 해 먹었답니다. 조청도 해 먹고 호박죽도 끓여서 먹고 그랬는데요. 어, 근데 이제 작년에 맷돌호박이죠. 한 열 포기도 채 안 됐어요. 죽었으니까. 열 포기 심어서 몇 개 죽었으니까. 그거 가지고 호박을 굉장히 수확을 많이 했습니다. 호박 농사가 정말 잘 되었어요, 작년에. 그래가지고 지인들도 나눠주고, 어, 그리고 판매도 조금 하고, 그리고 또 몇 개는 남겨놓았다가, 어, 제가 또 음식도 해먹고 그랬는데요. 호박은 이 보관도 물론 중요하지만 호박 종자도 좋은 걸 해야 된답니다. 어떤 호박은 똑같은 이름 모양은 맷돌호박인데 겉으로 보기는 뭐 아무 이상이 없어요. 근데 잘라보면은 그 호박 안에서 호박 자체가 물컹물컹해 가지고 이미 어, 녹아내린 그런 호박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떤 호박은 잘랐을 때 이 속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호박 속에서 이 씨앗이 발아를 해가지고 완전 콩나물처럼 이렇게 어, 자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호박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호박 짱짱하고 좋은 호박 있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잘라가지고 이 씨앗을 이제 음, 빼내 가지고 이렇게 물에 씻어주면 됩니다. 이게 씨앗 구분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물에 이렇게 담그면은 이 씨앗이 분리가 확 되거든요. 거미줄 같은 줄기하고 분리가 돼 가지고 동동 떠 오르거든요. 그러면은 그걸 건져 가지고 물기를 뺀 다음에 이렇게 말려주면 됩니다. 한 이, 삼 일 정도 이제 햇볕에 이렇게 말리면은 바짝 마르거든요. 만져보면은 이렇게 찰랑찰랑 소리가 나거든요. 그러면은 아주 잘 마른 거예요. 그래서 이 씨앗을 모아 두었다가 한 삼월쯤 되면은 이제 씨를 뿌리는 게 좋습니다. 모종 키우는 이런 포트 같은 게 없어도 그냥 땅에다가 호미로 흙을 이렇게 좀 깊이 파가지고요. 씨를 그냥 이렇게 뿌려 놓습니다. 그리고 흙을 이렇게 덮어 두면은요, 때가 되면은 얘들이 이제 싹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그걸 옮겨 심으면 된답니다.
호박 한 통에서, 어, 이 씨앗 백 개 이상이 나옵니다. 제가 대충 한번 세어봤는데 백 개가 훨씬 넘습니다. 이 중에서 뭐 발아가 안 된다고 해도 호박 한 통으로 호박 모종 백 개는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솔직히 백 개는 필요치가 않잖아요. 모종 다섯 포기 정도만 있어도, 어, 텃밭에 심어서 실컷 먹고도 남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호박을 텃밭에 심으신 분들은 한 통 정도는 이렇게 남겨두었다가 그 안에 있는 씨를 빼가지고 다음 호박 농사 지을 때 모종으로 이용하면 된답니다. 어려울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 씨앗을 그냥 깨끗이 씻어서 말려서 보관만 해 두었다가 봄 되면은 땅에 뿌리면 됩니다. 호박은 조금 빨리 심는 것도 괜찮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날 풀리면은 아무 때나 씨를 미리 뿌려 놓으면은 싹이 빨리 나옵니다. 그러면 빨리 심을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해서 호박씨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은 호박 종자가 어떤 종자인지 대충 알잖아요. 특히 맷돌호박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골이, 어, 깊이 파인 그런 호박이 굉장히 달고요. 그리고 보관도 잘 되고요. 그리고 짱짱합니다. 그런 호박 씨앗은, 어, 이렇게 모아 두었다가 씨앗으로 활용하면 정말 좋답니다. 이거는 제가 그동안 이제 호박 잘라 먹고 씨앗을 이렇게 모아 놓은 거예요. 맷돌호박, 뭐 풋호박, 단호박 이렇게 호박 아주 좋은 그런 호박들만 모아 가지고 씨앗을 모아 놨거든요. 정말 종자가 좋은 그런 호박 씨앗이랍니다. 아직도 늙은 호박 두 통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풋호박이 늙은 거예요. 이 호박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 호박도 맷돌호박처럼 이렇게 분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지금 이거 만지면은 이게, 어, 끈적끈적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 분이 많아야 호박이 달고 맛있거든요. 그 안에 있는 단맛이 이렇게 밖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만지면은 이렇게 약간 끈적거리기도 한답니다. 풋호박 씨앗은 이 호박 잘라 가지고 또 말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 늙은 호박, 특히 맷돌호박 같은 경우 좋은 호박 씨앗을 이제 모아서 다음 농사 지을 때, 어, 씨앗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